레븐론트는 아, 지금부터 어, 꼭 기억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레븐트는 여러분은 지부터기억하 시작해야 됩가 가는 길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레븐론트가 가는 길이 있기 때문에요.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트가 미, 가 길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레븐론트가 이 있기 때문 있기 때문 皆さんがどんなに否定してもこの予定はあります。もうどこの予定はすべての人にあります。で度はチレムンントムレムンティーゲアンアムレムンティーゲアンアムレムンからです。でゲアンアムレムンティーゲアンティーゲアンティーゲアンティーゲアンティーゲアンテ 진짜 행복한 시간을 가져야 돼요. 5분 이상, 5분 이상, 정말로 시 시간을 떠오게 해주기다 기도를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도를 통해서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림 기도를 통해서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기그를 朝も結構、いつも結構ですが、1週間に一度でも良いですが、毎日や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また、1年半ぶれのデータを走る。これメイランダムのやる人は年につ度やっても結構ですは、毎日5分、以上やるなら、いないなら、ことが起きると思いますではどんなことでしょうかそれは何をかって言いますと、ただ、祈りを。 ただを見つけられるようにっていうことです。Uh, いつもこちらを三九三を持ちましてです。この内容はもう決まっている。サン三ータイの神が私ともに、ポザエチュプギナワ、ミザの宿が私ともに、三ンヒョ三ジャ三がサンが来たりし三3つの現場と3つの時代が待っています。間違いなくそうです。 それができるように私がただを発見できるようにさせてください。そ,ささいそして、唯一性を見つけることができます、ね。再創造、つまり他の人ができないことを見つけられるようにということです。それを指して、三つのキャンプと言います。常に祈ってください。この内容を持ちまして。 또 내가 평생의 달란트가 뭔지. そして私達一生のタレントとは何 평생에 나에게 있는 어 이게 전문성이 뭔지. そして一生の私にある専門性は何かって事です. 내가 평생에 어떤 현장에서 뭘 해야 되는지 모르잖아요一生どの現場で何をすべきかまだまだ分かりま 이걸 기도하라니까요 나노데 소레오 이놋테 이타다키타이 이걸 보고 성인식, 사명식, 파송식이란 삼 세리 모네입니다. 이것을 세つのセレモニーて言いまして成人式派遣式そしてどのように三つのセレモニーを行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그리고 늘새 기도하는 겁니다.そして常に記憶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This p l a t f o 이 되게 해주십 それはプラットフォームになるように。祈るですそれはサンキューさんのミつの祝福のプラットフォームを指していますヴィンがそのアカシオ、マタ、yeah,、トモシビア、トモスコのアンテナが出る。ワッチタワーになり、そしてにな、セブンディのパンダシーピチーズミダこのミツニは必ずヒカリティーモノアニマス。ミツノトーダイニナ 자꾸 생각作 자꾸 기도 속에서 作詞세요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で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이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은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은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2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이の時作詞の時作詞の時作 <놀리도 없는 것> <놀리도 없는> <놀리도 없는> そうしまますす皆さんがトップににくようになりますののそして25時の答えが現られ,れます。よなよよそして AND の答、ね、この ?5 分の祈りを絵を描くことによってこの2番の形を作っていきます。7時の3時に行きます。7時の段階に至ります。

그 내가 외국을 가다나요. 호텔을 3일걷잖아요に行きます3日ぐらい泊 일단 밖에 나는 붙입니다. 청소못 하게 합니다. 호텔의 가어できないようにさせます 어, 내가 메모행거나 뭐나 다 그대로 있어야 돼요. 사실 에書いたいろんなメモリなど다 갖다 나갔다는 요니 사람다 나는 그 정도까지 가요. それくらいまで集中してこの 부모 이모 어면는 레몬도 망치는 거예요. 그렇죠? 데가わからない自分の子供치しまうこ 나는 이게 감사한게요. 우리 우리 쪽 친척 또 우리 집 집사람 쪽의 친척 이이해해<で>私、ね、感謝のことは自分のご家族、自分の私の実家の方やまた妻の方のご家族が私のこのすべてのことを理解してくださっている。 どれくらいの理解でしょうか妻のお父さんが亡くなられた時にも、また葬式に行くこともできませんでした。日程があったので、ある人は自分の足指が痛くても行く人がいますが、私はこの3番目の段階にいるからです。レムナントの中にもこのような3番目にいる人物が現れると思います。 결혼을 배우자도 이걸 알아야 돼요. 그렇결혼する相手配偶者も知らなければりませ 아, 앞으로 렘란트 이런 인물 많이 나오고요.また 렘란트の中にこの人物たくさん. 완전 노바디에서 에브리 바디인물이나 노바디에서 에브리 바디로 가는 인물들이 나온다니까요. 완전 노바디에서 에브리 바디로 가는 인물들이 나온다니까요. 그렇죠. 완전 노바디에는인물이 나온다니까요. 그렇죠. 완전 노바디에서 에브리 바디로 가는 인물들이 나온다니까요. 그렇죠. 완전 노바디에서 에브리 바디가이렇게누리고있었는데 사실은

そこでエレブ1と七人が言ったのはと共におられる、しかもいつも共におられる。いるすすめこのように、味わうことによって、2四時にもと入、すると、ノーバディから、エブリバディへと。これ <と S 2>、ジャガのンギオンのメッセージを、イ備イチュじゃア、ボードザランドロヨー。で、十四時間メッセージを、そると、それと、報告もあんまり聞きません。 이렇게 하죠. 타겐이なるので全てを 중요한 업무 외 말고는 어지간히 얘기 잘안 됐습니다. 중요한 업무에 대해 듣지만ほとんど ことあんまり耳に入れません. 그거는 사람을 무시하거나 현장 무시하는 게 아니지요. 소리가人や現場を無視してる行為ではありま 전국 세계는 있 사모님들이 기억해야 될 거는 목사님들이 이단계에 가는 사람들을 많다니까요. 전쟁국 세계의 목사 부지 분들께서 覚えていただいているの가 타야 될 사람이 많아. 3번째 단계에 있는 선생님가가 많다 이우카 するとそれを牧師自身はキャッチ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簡単に言えば韓国にも大きな先生方がいましたが、家族を理解できないためにその段階に至れなかったということが多いです。日本 <laughs> の,の中にもこのような人物がいると思えばそれを理解して育ててい、ね、こういう人たちは見るとわかります。

문제가 생기면 일족の中での 경이니까, 그 해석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 뭐냐면 참 제이들 보면, 그 오늘 그 자꾸 맨날 이러거든. 그러면그짠 제이들이라. 그렇다. 안ければ, 정말 정신문화, 아무리 좋은 것인데, 여러 가지로 다투거나, 분쟁이 생기면, 오늘 시끄러운 분은낚분 받을 축복은 큽니다. 오늘 시끄러운 분들은 뭐 낚시하거나 판단하거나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받러분들하거나 판단하거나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받을 축복은 큽니다. 오늘 시끄러운 분들은 낚시하거나 판 그 다윗의 평생의 여정이 나왔잖아요. 1번です. 일의태가있 시편 70절 78, 72절은 뭐죠? 시 78, 7 0절 어린 시절에 뭐했냐 나오죠. これはダビデが子供の時何をしていたかのの、こす。幼い時に,すでに5分のこの絵を描いています。レム少しだけレムダンナトも毎日やってみてください。んなんよやっちもあります。い勉強の心配もありません。この祝福なしで勉強、それはとんでもない話です。 고리아스를 만나게 됩니다. 이との戦いに挑みま때는 청소년 시절입니다. 이때는 청소년 시절입니다. 이 답을 갖고 있년니다이때부터소년이제는다시기하니시작합니다 이때는요 다이때다이때시니다 청년 시절입니다. 세 년, 너지기, 니 하이리마스. 그, 게 시편, 2 3편1절에서6절입니다스 두디어, 왕이, 니즈삼편, 이스카로, 왕이, 니즈 이스카로, 왕이, 니즈삼편, 이스카로, 왕이, 니즈삼편, 이스카 왕이, 니즈삼편, 이스카로, 왕이, 니즈삼편, 이스카로, 왕이, 니즈 니즈삼편, 이스카로, 니즈 이스카로, 니즈 이스카로, 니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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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면 여러분이 많은 여정을 보게 될 겁니다. 요금이 많죠.たくさんの旅程を見ることになります. <laughs> 사무엘 16장 5절 14절은 노년 시절입니다. 다니 사무엘 5세 5초를 보시다 <laughs> 노년, 노년기になります. 이 다윗의 생애에 나왔더니. 노년 시절에 반란 일이 나타나요. 노년기에는 반란이 습니다 아パロ 때문에 여기서 다ロミ굉よってです하게 됩니다. ダビデ大きなことを発見します서あやるかじんムジとパーゲンエッチマナかじゃんかんげんもんいろいろなことがありましたが大きな発見とは何でしょうかいろ일ろなことがありましたいろいろなことがありました。いろいことがないたと 왕권을 잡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아니요,는 경우가 나けれ바 임봉 있던 여러모의 시츠가 오을 잊게 되다 가물 수니다 예, 싹 처리하는 시간표를 줘. 집에 되고 처리する 時刻表を迎えたのです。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가운데 그렇습니다. 이게. 고여러분의신 생활 속에 있는 ことでありまし세 개, 아홉 개를 보고

가긴 돼도록 생각을 해答えられる前인され생각들 편안하게 그냥 하세요. 을 다시 얘기해 니다 공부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부터 하세요. 또한번더 말해 봅시다. 학교 선생님은 공부 걱정하라 할 겁니다. 학교의 선생님은 공부의 신경을 쓰지 마세요. 부모님들 공부 걱정하라 할 겁니다. 부모님들 신경 쓰지 마세요. 공부를 하세요. 이것부터 준비하세요. 공부 제대로 됩니다. 이곳에서부터 공부는 자연이 돼갑 이름 남아 있다니까. 위리 그래서 렘런넌트는 항상 어떤 캠프를 해야 됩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있던 모든 과거는요. 발판이에요. 알겠죠? ]お分かりでしょうか? 여러분의 오늘은 미래입니다. そして今日は未来です. 여러분의 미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입니다 오늘 여기았다 여러분은 이게미래입니다 오늘 얘기한다, 미래를 위해서 오늘 얘기다 그렇죠. 미래를 위해서 이 m e s 를 듣는 겁니다. 미래를 위해서 이 message를 듣는 겁니다. 미래를 위해이 m e 듣는 겁니다. 미래를 위해서 이니다 미래를 위해서 이 m e s s 듣는 겁니다. 미는니다 미래를 위해위해를위해를 위해서 미래 미래를 위해서 미래를 잠시 있다가없어지는거 아닙니다. 영원한 여정을 가는 겁니다. 永遠, 알겠죠? 트와 순간적인 존재ではありません. 영겠영알한 여정을 行くのです 알겠죠? 오겠죠 알겠죠? 알겠이 알겠죠? 레브드 전도학으로 바꾼 거요. 때문에 이 전도학, 레브난 전도학에 개수를 해야 됩니다. 어른들도 봐야 됩니다. 물론 어른の方들도 가야 되는데. 레브난 탓에 지금 미화가 많아. 하지만 레브난 토의 여러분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딱용 들어왔어요. 그럼 이거는 레브난 토가 그래서 밖에 나갈 때는 여기에 대해서 해야 됩니다. 외부에 나갔을 때는 이미 24시의 상태로 가야 됩니다. 나중에 3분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이제. 그리으로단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까 차이가 없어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까지는 차이가 없어요. 그래다3번계までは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까지는 차이가 없어요. 그렇다면 3단계까지는 수 있어요. 그나그수있러요 그렇다면 는다없없 <Everything S 2> <Everything S 1> この点に何一つ何もない状態からングに行くことができます。それがレブナントの最終目標です。다다ね、そうすると違ったものになります。 부모님들도 다르게 준비해야 를 돼요. 이는 여러분도 어, 부모님들의 실수가 나도 모르게 내 수준으로 키우려 합니다. 여러분 수준보다 훨씬 높은 걸 하나님 준비해 부모님이 실수를 하면, 부모님이 실수를 하면, 부모님이 실수 하면, 부모님수를 하면, 부이를 하면, 부모님이 실수なん면부모이 실수를 하면, 부모님이 실하 제들은요 하나님의 큰 축복이 예비되はなにのはなにのはなにのはなにの하なに하はなにのはなにのはなにのはなにのはなにのはなにのはなに준はなにのはなにのはなにのはな준のはなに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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今はたまにこれ一回、9つ一回しかやっていないのに、いつの間にか一つ,つの悟りが大きな道を作ることができます。ライドルもコピーなどを変えたので、レムでの半分でよ。年を取ると、鼻血が出るまでにってもうまくいかない時があるんですが、一度のことで、それは差があります。レムの手の、パンダシそソじチマル 하나님 언약 닥쳐 주세요. 우리 모 절대 나마서지 계약을 끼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걱정은 다 내버리세요. 신발은 전부 떼어 세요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어려울 때 고백입니다. 다비의 고백처럼 어려운 고백입니다. 막 진짜 실제로 죽음을 막 조기면서 한 고백이라니까요. 막 도니 시노 다니오 다니마를 걸기 나가는 고백이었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 다윗의고백입 "저는 터무니없는 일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했나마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그랬나고있가また影の谷を歩く時があ 두려워하지 않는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호 했다. 아니야, 신이다 주의 무와 杖가 나의 사메데스っていう風に守ってくれたっいうことです 그러면 산 고백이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그そして私はいつまでも主の家に住まいましょうと告白しました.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레렘는다들을 세계 살릴 수 있도록 부르심을 감사드립니다. 레브난트 세계를 의지할 수 있도록 욘데 주사리 감사합니다. 틀린 말에 속지 않도록 은약 붙잡게 해 주옵소서. 맛이 갇혀 있는 말에 닿사리지 계약을 뉘길 수가 되게 맞습니다. 우리 레브난트들이 참 평안과 참 행복과 참 능력을 찾아내게 하옵소서. 막토의 해양과 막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이 아멘.